안녕하세요. 청양 3인농장 서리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위치타블루 접목묘를 좋은 가격으로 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치타 블루는 로키 마운틴 주니퍼러스 계열입니다. 자, 잎이 조밀하고요. 은청빛 아주 아름답습니다. 자, 병충해, 내한성, 내서성 모두 강해서 전국 노지활동 가능한 아주 고급 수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은청색이 아주 아름다운 빛을 뿜어내고 있고요. 스펙은 4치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25cm 내외로 나오고 있고요. 자연적으로 녹는 테이핑을 사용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준비된 수량 1000여 주고요. 소량 구매 택배 가능합니다. 대량 구매는 협의 대상이고요. 한 주는 7,000원, 10주 이상은 6,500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자, 이상 청양 3인농장 서리아빠였습니다. 안녕.